안녕하십니까. 경북 의성군 기획실장 변화입니다. 먼저 저희 군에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오늘 또 이러한 자리에서 저희 군을 소개하고 발표하는 자리를 주셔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오늘은 저희 군을 소개하고 또 저희 군에 잘 여기 알려지지 않았는데 정책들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군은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 경북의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고 또 옆에는 안동, 상주, 구미가 인접해서 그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간단한 소개와 함께 저희들 추진하고 있는 주요 정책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군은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경북 중심에 있고 인구는 한 5만 4천여 명이 됩니다. 그런데 크기는 서울시의 2배 크기입니다. 그런데 인구가 너무 적습니다. 그래서 인구를 상당히 고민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는 자두가 유명하게 해서 전국의 생산량이 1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과와 고추가 전국 4위 생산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산업 구조는 그 농업이 전체 인구의 한 65%를 차지하고 있는 그 농업 중심 농촌 지역이 되겠습니다. 저희들 군정 목표는 도약하는 창조경제, 그리고 맞춤형 사회복지, 조화로운 균형개발, 소통하는 군정 이래서 저희 군은 활력 넘치는 희망의성을 목표로 해서 지향점을 가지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분야별로 저희들 정책 사례를 보고 드리면은 먼저 저희들 신성장 산업 발굴에 저희들 군이 주력을 해왔습니다. 특히 아까 여기 상을 수상하신 김주수 군수님이 그 민선 6기에 접하면서 완전 그 활기찬 희망 의성을 새로운 성장 동력을 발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셨는데 조직 개편을 해가 미래 전략단을 신설했습니다. 그래서 읍면에 대한 그 작은 그 성장, 이것도 중요하다 해서 읍면 발전 계획까지 수립했습니다. 그리고 용역을 최대로 120여 건의 용역을 해서 100건 넘게 우리 군정에 접목한 그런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분야별로 저희들 미래 신성장 산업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그 세포배양 산업화 허브센터라는 그 1260억 원 규모의 큰 대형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고, 또 인공관절 뼈 그 기반 구축을 위한 한 300억 원 규모의 사업을 지금 해서 그 우리 미래를 위한 그런 산업으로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아까 제주에서도 강조했습니다만은 에너지 관련해서 신재생 에너지에도 저희 군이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SKDND와 여기 풍력발전 단지를 저희들 4천억 이상의 규모를 가지고 MOU도 했고, 특히 태양광 발전 단지가 지금 1,300억 규모의 발전 단지도 MOU를 했습니다. 그리고 반려동물 산업화센터, 그리고 기타 자동차 부품 공장 유치에 해서 저희들 새로운 그 미래 먹거리 창출에 위한 우리 군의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군은 태양광 그 관련해서는 아직도 지가가 싸고 또 지역이 넓고 또 여기에 또 일조량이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상당한 이 부분에 투자를 많이 희망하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다음 농업의 6차 산업화 정책이 되겠습니다. 먼저 저희들 각 지역별, 단체별로 농산물이 브랜드가 저희들 통합이 없었습니다. 그 개별 브랜드를 쓰고 있는 것을 군수님 모시고 공동 그 브랜드 의성진을 개발해서 각 농산물의 부가가치와 또 품질 향상의 가치를 향상시키는 데 노력을 했고, 또 마케팅 유통구조를 위해서 저희도 유통센터의 운영을 활성화해서 작년 한 해 156억 원의 실적을 올렸습니다. 마늘에도 6차 산업화 정책을 가미해서 그 마늘의 복합체험센터 건립과 또 6차 산업화 지구 조성 사업에서 마늘에 대한 그 체험 관광 프로그램을 저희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특산물에 대한 해외 수출 정책도 저희들 국내 유일하게 수출 브랜드 KU라는 브랜드를 개발하고 또 10여 개국에 지금 수출을 주력을 해서 연 한 우리 예산으로 50억 이상의 수출 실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울러 우리 중소농가 육성을 위해서 우리 군의 친환경 농업기술 보급센터를 건립해서 저희들 중소영농 기술을 지금 지원하는 사업을 하고 있고, 또한 그 농촌 일손돕기 지원 사업으로서 농촌 인력중개센터를 운영해서 작년 한 해 약 3,200여 명의 영농 인력을 지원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군의 귀농 귀촌 정책으로는 농기계 지원이라든지 농지 임대 지원 사업, 농업기술 교육, 그래서 작년 한 해 저희들 502가구에 860명의 귀농 귀촌 인구가 유입을 해서 이 실적은 그 경북의 1위고 전국에서 한 4위 실적을 가지는 그런 크게 인구 증가 정책에도 기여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지역경제 활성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전담부서를 설치해서 일자리 창출팀과 기업지원팀을 해서 그 이제 전통시장 육성, 그리고 청년 창업 지원, 그리고 중소기업 육성 지원에 저희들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서는 저희들 관내 5개 전통시장에 대한 그 상인대학을 운영해서 서비스 경쟁력을 향상시키고, 또한 그 주말 장터 이벤트 행사라든지 그 골목형 시장 육성 사업, 그래서 중소기업청 공모사업으로 한 5억 원을 확보해서 그 전통시장의 자생력을 향상시키는 그런 마케팅 운영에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계속해서 그 경제 활성화 시책으로 소상공인 자생력 강화 정책으로 저희들 청년 창업 지원, 그리고 청년 CEO 육성, 청년 아카데미 운영해서 여기에 청년 일자리를 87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경제 실천으로 저희들 마을 기업 7개, 그리고 사회적 기업 6개에서 전체 155명의 공동체 일자리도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노인 일자리 정책으로 저희들 노인 일자리 추진위원회라든지 그 목표를 저희들 공시제를 추진해서 작년도에 한 1,060명 정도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그래서 작년 그 노인 일자리 시책 평가에서 전국 최우수 군이 되기도 했습니다. 다음 맞춤형 복지 정책이 되겠습니다. 그 사회복지 통합 시스템을 구축해서 저희들 민간 그 사회복지 통합 시스템 온드림 시스템을 개발해서 구축하고, 또 이렇게 해서 복지 사각 해소와 우리 사회복지 부정 수급에 대한 방지 대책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그 키즈랜드와 청소년 보호 시스템을 가동해서 일가 가정에 양립할 수 있는 그 육아 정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그 노인들의 생활환경 조성을 위해서 저희 군에는 약 460억 원 규모의 그 건강복지센터가 있습니다. 여기에 그 복지시설을 구축하고 있고, 또 주민에 대한 맞춤형 행복 택시, 그리고 장애인 콜택시를 운영해서 그 사회적 약자에 대한 그 맞춤형 복지 정책도 아울러 추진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 저희들 사회복지 정책으로 우리가 국민 건강을 위해서 야간 당직 의료기관을 운영하고 있고, 또 응급의료 닥터 헬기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서울의 삼성 세브란스 병원과 심혈관 그 MOU를 체결해서 운영해서 상당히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안전한 생활환경 구축을 위해서 저희 지역에 CCTV 통합관제센터를 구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그 안전 사각지대 해소와 범죄로부터 안전한 국민 생활에 저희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울러 그 400개 마을에 우리 재난 홍보 동시 방송 시스템을 구축해서 재난에 대한 그 신속한 대응 태세에 대한 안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금년도에 저희들 군이 평생학습 도시로 선정되어서 그 행복한 100세를 위한 국민들의 평생교육에도 저희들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들 국민들의 도시 기반 생활 개선 사업이 되겠습니다. 저희들 의성읍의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서 대대적인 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읍의 공공디자인 사업에 30억 원, 그리고 전선 지중화 52억 원, 시가지 간판 정비 100억 원, 거의 전체 읍의 한 100억 원 규모의 사업으로 환경을 정비하고 있고, 또 읍면에도 안계면이라는 그 소재지에 저희들 IC 주변 이렇게 해서 경관 개선 사업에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읍 앞에 있는 그 조그만 아사천이라든지 남대천에 상당한 300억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입해서 그 품격 높은 도시 경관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 마을에 살기 좋은 농촌 마을 조성 사업도 주력을 하고 있는데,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에 9개 읍면에 약 610억 원, 그리고 창조적 마을 만들기에 권역별로 7개 면에 그 354억 원과 각 마을 7개소에 44억 원, 그리고 새뜰마을 3개소에 40억 원, 또 활기찬 농촌 프로젝트 사업에 100억 원, 그 상당한 전체 예산을 가지고 농촌 마을에 대한 지원 사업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도시 기반 개선 사업을 계속해서 교통시설 확충 개선 사업이 되겠습니다. 특히 공영 주차장 설치에 주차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군수님 별명이 거의 주차 군수입니다. 주차 군수가 될 정도로 그 주차장에 대한 대대적인 그 사업을 해서 읍 시가지 내에 교통 질서를 대대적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아울러 여기에 대한 회전 교차로 설치와 버스 승강장에 대한 태양광 가로등 설치, 이렇게 해서 저희도 교통 환경을 선도적으로 바꾸는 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그 생활 기반에도 저희들 상수도 현대화 사업에 335억 원, 그리고 하수 슬러지 신재생화 에너지 사업에도 상당히 주력을 해서 그 깨끗한 물 공급 사업에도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군이 선진행정 구현을 위해서 국민 중심의 소통 행정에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 농업, 교육 이렇게 분야별로 각 시군에 이런 사업을 잘 안 합니다. 그런데 그 주민들을 통한 공청회, 토론회를 여러 번 실시하고 또 매년 초에 이제 읍면 순회 간담회를 군수님이 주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주민 참여 예산제도 같은 것도 해서 그 소통 행정에 저희 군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특히 그 민원에 대한 조직 개편으로 원스톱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그 민원과를 직제를 상향 조직 개편해서 종합민원실로 해서 그 복합 민원에 대한 원스톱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원 처리 단축 기간이 거의 한 60% 단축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리고 민원 만족도를 1년에 한 2회를 하고 있고 전화 친절도도 연 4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민원 행정에 대한 서비스 품질은 물론이고 고객 만족도 제고에 저희 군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표로 간단히 저희 변화되는 그렇게 민선 6기 들어오고 좀 변화되는 걸 간단히 보면은 예산 규모가 약 한 1,000억이 늘고 또 민원 만족도가 그전에는 거의 80점대로 아주 낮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10점 이상 상승을 했고 투자 유치 실적으로 매년 저희들 50억 원도 안 됐습니다. 1년에. 그러던 것이 작년에 200억 원이 넘고 지금 투자 유치 MOU 했는 실적이 5,330억 원이 앞으로 진행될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자리 창출 증가, 그리고 통합 마케팅, 특히 관광객 같은 경우에는 그 20여만 관광객이 약 34만 명이 증가한 실적이 있고 상수도 보급도 약 60% 안 되던 것이 지금 80% 육박하는 개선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정책을 우리가 나름 하다 보니까 다양한 수상을 했는데 경북도에서 그 역점 시책 평가에 3년 연속 최우수 군으로 지금 저희들 하고 있고 또 투자 유치 시책 평가에서도 도내 최우수 군이 되었습니다. 작년에. 그리고 일자리 창출 평가에서 도내 최우수, 또 노인 일자리 시책 평가는 아까 보고 들었습니다만은 전국의 최우수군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러한 자리에서 또 발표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계속해서 노력해서 우리 군이 발전하는 군으로 거듭나겠다는 다짐을 하면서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